오늘 할 게임은 The Apartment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. 당신은 의사의 조수 에단으로 게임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의 아파트에 가서 의사가 요청한 카메라를 가지러 가면서 미스테리한 일을 겪게 된다는 내용의 게임입니다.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스타트. 아, 극혐. 엔터키 눌러야 넘어가려네. 나가자. 게임 끝내자. 안 나가지고. 점프가 있는 게 개웃기네. 앉는 거 있고요. 아, 뭐야. Flashlight 아니고 왜 라이터야. 아, 파워가 또 나갔네요. 문 닫는 나야 상남자야. 아. 우와. 발소리 봐. 미쳤다. 우후. 어, 뭐야. 테이블 고급지다. 얘가 발전기 아니야? 손잡이가 발전기가 생겼냐? Oh my god. <gasps> 자. 아. 서랍에 뭐 좀 넣고 다니란 말이야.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것 같네. 딱 보니까. 어, 여긴 발소리 왜 이래. 박스에 뭐 들었나 보다. 뚱, 뚜둔, 뚜둔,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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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둔. 잠깐만요. 아, 깜짝이야. 뭐야, 버튼이야? Nice. 룸에 가서 카메라를 갖고 오라는데? 잠깐만. 아니, 여기 또 전구 안 바꾸셨네. 근데 문 잠긴 것 같은데, 방금? 잘못 들었나요? What the hell? What the hell?
뭐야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너냐? 다시 문 열어. 아, nice. 그래. 전구 좀 바꾸세요, 선생님. 룸키를 찾아서 카메라를 이제 가져오라는데. 뭐야? 성기덕 궁덕덕. 별거 없고요. 다이어리 업데이트 tap the check. 뭐야? Find the bedroom key. 그러니까 bedroom key 나 찾고 있다고 지금. 오, 소파 고급스러운데? 오, 키가 어딨냐고. <laughs> 점프가 되니까 되게 이상하게 볼 수 있네? 소파 위에도 올라올 수 있나? 오, 갓겜. 아, 여기 위에 뭐 점프해서 뭐 가져가야 될까? 이런 거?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느낌이? 여기 있나? 아, 뭐야. <laughs> 점프 안 했는데 올라가짐. 아, 그러면은 아까 그 상자 가져와야겠다. 아까 저기 냉장고에 뭐 있을지도 모름. 이거. 이거 자체 막 비트박스가 되네, 이거. 어, 뭐야. 아, 이 박스가 애초에 <laughs> 여기에 맞는 아이템이구나. 그냥 임의로 들고 왔는데. 아, 여기 키가 있구나, 그러면. Inventory. 나는 저기 <laughs> 박스가 떠지는 건지 몰랐는데. Bedroom이 여긴가? 뭐 없지? 그래, 아이템 썼다고. 다이어리 업데이트 체크. 문 닫아. 얘 뒤져.
뭐야? 이불을 <laughs> 재질이 여기에 있나 보다. 뭐야? 페이퍼 팩? 아, 폴라로이드 카메라 같은 건가 본데? 이거 다 서랍들이 다 비트를 하나씩. 뭐야? 필기체. 이제 너는 귀신을 볼 거니까 준비하고 있어라. 뒤에는 dead라고 써있네요. 아, 맞죠? 네. 벌써 예언 나왔습니다. 뭐, 거의 뭐, 삼위일체네요. 카메라. 잠깐만, 카메라 어떻게 쓴다는 거야? 아, 이거 느낌이 안 좋다. <laughs> 왔어? 사진 찍어줄게. 아, 멀리 나왔다. 좀 더 가까이서 찍어줄게. 응? 어, 잠깐만. 이거 세 장밖에 안 남았는데? 그냥 가야겠는데요? 이렇게 갈게. 봐줘. 아, 씨. <laughs> 아, 좀 더 가까이 갈 때 반응할 줄 알았더니. 뭐야? What the hell sound? 이것도 무슨 지옥의 사운드야, 응? <laughs> 왜 맨날 hell을 붙이는 거냐고. 아, 제발. 형님. 아, 형님이 아니고 누나. 다시 올리자. 다시 올리면 될 듯? 아! 아, 뭐야. 빨리 열어. 장난하지 말고. 응? 열어, 열어. 뭐 아이템 있나? <laughs> Hey, Sally? Sally? Is that you? Sally? 어, 뭐야. 반응 안 하는데? 이거 열려, 올려. 어, 아, 아니구나. Sally? Sally? 홍수의 맞박에다가 예, 열쇠를 올려놨네요. 이거 올려. 안 되는구나. 문 열렸다. 문 열리게 해놓고 통수 칠 수 있음. 어, 여기는 불 켜있네? 뭐야, 그러면. 무슨 키였죠? 어, bathroom. 뭐, 여기밖에 없네? 뭐야. 아, 나. 문 닫아. 범죄 현장이야. 아, 또 그렸어. 왜 그래. 사진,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돼. 범죄 현장에, 내가 범죄 현장을 이거 남겨야 돼. 응? 이 범죄 현장을 내가 남겨야겠어. 아, 흔들어서 나온 게 아니고. 문 닫아. 어, 아. 찍은 사진을 볼 수 있나봐요? 어, 아닌가? 이런 거를 다 찍어야 되나봐요. 다 찍어야 되나봐요. 아까 귀신 찍느라고 <laughs> 귀신 찍느라고 좀 말아먹었을 수도? 잠깐만. 어? 근데 하나를 더 줬는데? 하나를 더 줬는데? 이걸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. 잠깐만.
아! 아, 제발. 아, 잠깐만. 나 사진 보고 있어요. 아, 잠깐만. 나가. 아! 아, 뭐야. Get out. 나가자. 또 친절하게 알려주시는데. 나가자, 빨리. 불 끄고 가자. 무섭다. 열고 가자. 아, 잠깐만. 자비 좀. 자비. 아, 제발. 끝냈다. Thank you for playing. 깔끔했다. 자, The Apartment. 임팩트 있게 재밌게 잘 했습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